아기 나뭇잎이 있네? 아기야, 정말 작다. 여기, 재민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밑에.
아기.
아기 나뭇잎이야. 아기다. 맞지? 아기.
아기.
아기야?
엄마야.
아기 나무예요? 응, 맞아. 맞아. 그것도 아기다. 아기 나뭇잎이다.
아기.
거기도 아기 나뭇잎이 있네. 아기 많다, 맞지, 재민아?
아기.
거기도 아기예요? 엄마 나뭇잎 찾아볼까? 엄마 나무. 아, 그건 엄마예요? 아빠는 어딨어? 아빠 나뭇잎이에요? 오, 할머니 나뭇잎 찾아볼까? 할머니 나뭇잎 어딨어요?
멍멍.
멍멍이 거도 찾아볼 거예요? 네. 그 멍멍이 나뭇잎이에요? 아, 그건 멍멍이 나뭇잎? 그것도 넣어보자. 이제 할머니 나뭇잎은? 할머니. 어딨지? 할미 나뭇잎 찾아볼까요? 할머니?
어머니.
할머니 거예요? 우와, 크다. 재민아, 크다. 엄청 크다. 재민아, 그 할아버지 나뭇잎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뭇잎 찾아볼까요? 찾아보자.
엄니.
할미 거는 넣었지? 할머니 거는?
아기.
아기?
아기.
아저씨, 아찌?
아기.
아기?
아기.
아기?
아기.
아직?
아니.
<laughs> 말해봐, 다시 말해봐. 엄마 다시 말해봐. 들어볼게. 다시 해봐. 아기. 아기 나뭇잎이네요. 아찌. 맞아. 어? 그럼 뭐예요? 아치예요? 아치. 아니야, 아, 미안. 뭐야, 모르겠어. 우선 넣어봐. 아, 할아버지? 아, 아치가 할아버지야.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건 아기야? 할아버지. 그건 뭐야? 아기. 아기. 할아버지? 응. 재민아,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해봐.
<laughs> 할아버지 줄 거야? 네 해야지. 하나씩 주는 거야? 그건 뭐예요? 할아버지. 그거는 뭐예요?
엄마 거.
엄마 거. 엄마 나뭇잎이에요?
아빠.
그건 아빠 나뭇잎. 그거는 뭐예요? 할미 거. 그건 뭐예요? 멍멍이 거. 그건 뭐예요?
아기.
아기 거. 그거는?
맴매.
맴매? 아, 염소.
염소.
염소. 손이 응가했어요?
엄마.
엄마가? 아유, 코마가. 아, 냄새.
아빠.
아빠였어요? 아이, 냄새. 똥 안녕 하고 가자. 안녕. 아기야? 아기가, 아, 할아버지가 응가했어요? 아, 냄새. 코 막아야겠다. 가자.
아기.
아기가?